아침 9시만 되면 어김없이 울리는 전화벨 소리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공포를 느끼고 계신가요? 화면 가득 뜬 카드사 번호를 보면 받기도 무섭고 안 받자니 집으로 찾아올까 봐 더 무서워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카드사 상담원의 목소리만 들어도 죄인이라도 된 것처럼 위축되어 죄송하다는 말을 연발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지금 범죄를 저지른 것이 아니라 법이 정한 정당한 구제 절차를 밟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대응법을 익히신다면 내일부터는 그 전화벨 소리가 더 이상 공포의 사이렌이 아니라 그저 지나가는 소음처럼 느껴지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카드사의 압박을 법률이라는 방패로 우아하게 막아내는 전문가의 대화 기술을 마스터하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은 하루 중 가장 전화가 많이 오는 시간대가 언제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채권자들의 활동 패턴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카드사 대응의 첫 번째 핵심은 감정을 섞지 않는 건조한 통보입니다. 카드사 직원들은 여러분의 감정을 자극해서 어떻게든 입금을 받아내려는 훈련된 전문가들입니다. 그들의 말에 휘둘려 화를 내거나 하소연을 하는 것은 기름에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전화를 받으셨다면 딱 이 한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그러니까 여러분은 지금 개인회생이라는 법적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마치 비행기를 타면 승무원에게 탑승권을 보여주듯이 카드사 직원에게 여러분의 사건 번호를 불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제 법원에 접수했고 사건 번호는 2026 개회 뭐뭐뭐뭐입니다. 앞으로는 법 절차에 따라 진행하겠습니다. 라고 담담하게 말씀하십시오. 이 사건 번호는 여러분을 보호하는 가장 강력한 신분증이자 방패입니다. 이 번호를 듣는 순간 상담원은 더 이상 사적인 감정으로 여러분을 압박할 명분을 잃게 됩니다. 두 번째 대응 전략은 금지 명령이 나올 때까지의 골든타임을 버티는 것입니다. 신청서를 내고 법원에서 금지 명령이 떨어지기까지 보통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이 기간은 태풍이 불어오기 직전의 거센 비바람과 같아서 독촉의 강도가 가장 심할 때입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견디다 못해 무리해서 일부 금액을 갚아버리는 실수를 저지릅니다. 하지만 이것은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일 뿐만 아니라 편파와 변제라는 치명적인 문제를 일으켜 회생 절차를 망칠 수 있습니다. 이 일주일 동안은 소음 차단 헤드폰을 썼다고 생각하십시오. 전화가 오면 사건 번호만 반복해서 알려주고 길게 통화하지 말고 끊으십시오.
그들이 하는 험한 말이나 협박성 발언은 여러분의 귀에 닿기 전에 법이라는 필터에 걸러져 사라질 것입니다. 그 세 번째는 당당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빚을 갚지 못한 것은 민사상의 채무 불이행일 뿐 형사처벌을 받는 범죄가 아닙니다. 상담원이 집으로 찾아오겠다고 하거나 월급을 압류하겠다고 으름장을 놓더라도 겁먹지 마십시오. 개인회생 절차가 시작되면 그 모든 강제 집행은 법적으로 중단되거나 금지됩니다. 여러분이 법을 믿고 의연하게 대처할수록 상대방은 여러분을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개인회생은 여러분의 무너진 경제를 다시 세우는 재건축 과정입니다. 공사 중에는 소음도 나고 먼지도 날리기 마련입니다. 카드사의 독촉은 그저 공사 소음일 뿐이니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오늘 알려드린 대로 사건 번호를 무기 삼아 당당하게 맞서신다면 곧 고요하고 평화로운 일상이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의 굳건한 멘탈과 성공적인 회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